2024 미국의 선택에선 한인사회, 한국계, 모국 한국을 위해서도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앤디 김 삼선 연방하원의원이 마침내 한인, 한국계로서는 최초로 연방상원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앤디 김 연방상원의원 당선인은 지지자들 앞에 나와 승리를 자축하고 뉴저지 정치인의 신뢰 회복에 노력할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I hope you're proud of me. And I hope that when you learn about this moment in America, that you come to understand why I did what I did and why I fight for you. That's what this is about.
앤디 김 연방상원의원 당선인은 53대 45%, 8포인트 차이로 공화당의 커티스 바쇼 후보를 물리치고 투표 마감 2시간 만에 승자로 선언됐습니다. 앤디 김 의원은 특히 뇌물 스캔들로 사임한 로버트 메넨데즈 전 상원의원의 후임으로 지명됐던 자신의 보좌관이 선거 결과 인증 직후 사퇴키로 함에 따라 새해 1월 초가 아니라 이번 달 말에 연방 상원의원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앤디 김 연방상원의원 당선인은 메넨데즈 상원의원의 부패 스캔들이 알려지자 가장 먼저 사임을 요구하며 상원의원에 도전장을 던졌고 뉴저지 현직 주지사의 부인인 태미 머피 여사의 당내 도전까지 물리치고 뉴저지를 대표하는 연방상원의원에 올랐습니다. 올해 42세인 앤디 김 연방상원의원이 취임하면 세 번째로 젊은 상원의원이 되는 기록도 세웁니다. 이민자의 아들로 1982년 7월 보스턴에서 태어나 명문 시카고 대학을 나와 로즈 장학생, 옥스포드 대학 박사 등 화려한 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앤디 김 당선인은 31세의 오바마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에서 이라크 정책보좌관을 역임하고 데이비드 퍼트레이어스 아프간 주둔 미군 사령관의 보좌관을 지내는 등 외교안보 전문가로 일했습니다. 반면 한인 유미 호건 여사를 부인으로 두고 있어 한인 사위로 불린 래리 호건 전 메릴랜드 주지사는 연방상원의원에 도전했으나 민주당 흑인 여성 후보인 안젤라 알소브룩스 후보에게 45대 52%, 7포인트 차로 패해 낙선의 고배를 들었습니다. 호건 후보는 인기 있는 메릴랜드 주지사를 8년이나 재임했으나 반 트럼프여서 공화당 진영의 일사불란한 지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인 듯 줄곧 밀리다가 결국 낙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앤디 김 의원의 상원의원 영전과 함께 한인 현역 연방 하원 의원들은 대부분 선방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40지구의 공화당 영김 연방 하원 의원은 공화당의 조커 후보에게 57대 43%, 6포인트 차이로 앞서 삼선 고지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45지구의 미셸 스틸박 연방 하원 의원은 53대 47%, 6포인트 차이로 공화당 데릭 트란 후보에 앞서 역시 3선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10지구의 한국계 메릴린 스트릭랜드 연방하원 의원은 58대 42%로 공화당의 돈 휴에트 후보의 압승을 거두고 역시 3선에 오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류령아입니다.